안녕하세요, Scarlett입니다. 빠른 시간 안에 예쁜 쌩얼 피부를 만들어줄 수 있는 건 톤업크림이 최고예요. 늘 풀 메이크업만 하고 살 순 없잖아요. 일상생활 속 깨알 활용으로 시간은 절약하고 예쁨 지수는 상승할 수 있는 요즘 대세 톤업크림 활용 팁들을 정리해봤어요. 제가 써본 제품은 AHC의 아우라시크릿 톤업크림이에요. 부드럽게 잘 발리고 허옇게 뜨는 백탁 없이 핑크빛으로 자연스럽게 톤업되더라고요. 최근 써본 요즘 톤업 제품 중 가장 마음에 듭니다. 얼굴에 바르면 자연스럽게 톤업이 되면서 탱탱하게 차오르는 피부로 바뀌는 게 진짜 드라마틱해요. 톤업 크림을 발랐을 때와 안 발랐을 때 피부 차이 보이시나요? 칙칙한 피부톤이 전체적으로 밝아지면서 윤광이 돌아요. 원래 내 피부처럼 자연스러운데 생기 넘치고 화사한 광채 피부로 예쁘게 연출됩니다. 피부는 촉촉하고 매끈해 보이는데 반전인 게 1도 끈적이지 않아요. 운동 갈 때는 톤업크림 하나에 가볍게 립밤 바르고 나가도 피부도 촉촉하고 안색도 환해져서 애용하고 있어요. 피부 광이 예뻐서 그런지 별 메이크업 안 했을 때도 사진이 정말 예쁘게 잘 나와요. 이목구비는 어플이 알아서 해주지만 피부결은 리얼로 예뻐야 사진이 뭔가 현실적이면서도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. 쌩얼인 듯 자연스러운 셀카 찍기에 정말 좋아요. 생각보다 톤업 크림이 일상생활 여기저기에서 많이 쓰이는 것 같죠? 크림처럼 쉽게 바르면서도 단시간에 피부 상태를 끌어올려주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아요. 스킨케어, 메이크업의 기능을 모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여행 때 간편하게 가지고 가기에도 정말 좋아요. 저는 정말 요즘 가장 애용하고 있는 메이크업 아이템이에요. 톤업 크림의 편리함을 아직 경험해보지 못한 분이 있다면 진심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